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나입니다. 최근 미국의 증시는 빠르게 회복을 한 다음에 잠시 눈치를 보면서 주춤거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value가 높은 상황이라 상당히 긴장되고 있었는데 움직임이 거의 없어서 여전히 높은 상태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현재 미국 주요 지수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면 S&P500 지수는 마이너스 2.3%, 나스닥 100 지수도 마이너스 2.4%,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반대로 조금 올라와서 마이너스 13% 정도 고점에서 하락해 있고요. 따라서 현재 S&P500 PE의 비율을 살펴보게 되면 지난번에 확인을 했을 때와 시장의 변동이 크게 없었던 만큼 여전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현재 S&P500 PE의 비율은 28.51을 보이고 있고 이 수치는 역사적인 평균이 16.15에 비해서는 무려 77%나 비싼 상태고 최근 30년가량의 평균인 23.4에 비해서는 약 22% 정도 비싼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상장된 주요 ETF들의 성과들도 크게 변화는 없는 상태인데요. 환율도 지난번과 비슷한 상태라 환율이 내려간 만큼 대부분이 환노출형 ETF들이기 때문에 ETF의 성과도 내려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조정장은 환율의 하락까지 겹치는 바람에 더 힘든 시기를 맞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투자를 멈출 필요는 없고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더 높은 장기적인 성과를 위해서 역시나 꾸준하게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기술 우량주 집중 투자 ETF나 글로벌 반도체 ETF, 그리고 기술과 관련된 테마 ETF들에게 관심이 많은 편인데요. 지금까지는 제가 선택한 종목을 변함없이 꾸준하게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항상 그때그때마다 시장 상황을 보면서 이리저리 움직이거나 타이밍 투자를 하려고 하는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렇게 투자하기보다는 그저 스트레스도 없고 크게 시간을 투자할 필요도 없는 적립식 장기 투자를 항상 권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권하는 투자 방법은 상대적으로 확실한 투자 방법을 추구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적어도 10년 이상은 장기 투자를 한다는 가정하에 아주 확실하다고 여기는 투자 분야는 주요 시장 지수를 통한 투자나 가치주 그리고 배당 성장주 ETF들이 아주 좋은 투자 분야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저처럼 변동성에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4차 산업의 최선두 기업들이나 기술산업 분야에 확신이 있는 투자자분들이라면 빅테크 집중 투자형 ETF나 글로벌 반도체 ETF들을 한번 투자 대상으로 생각해 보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산업 테마의 ETF들도 사실 좋기는 하지만 산업 주기라든지 변동성이 높은 만큼 아주 확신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래서 절대로 몰빵으로 하는 투자는 언제나 금지 사항이고 아주 확실한 종목들과 함께 스스로가 감당할 수 있는 특정한 비율로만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타이밍 투자는 되도록 하지 않았으면 하는 의견을 많이 내는 것 같은데요. 왜 value가 높은데 그래서 하락할 것이 뻔한데 계속 투자를 한다는 걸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하락이 문제가 아니라 상승장을 놓쳐서 오히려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작 하락이 문제가 아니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승의 초입장을 놓치는 게 문제다. 그래서 그냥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항상 투자의 성과가 대부분이 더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밍 투자를 하느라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던 자금이 아예 멈추게 되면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가 없게 되는데요. 복리의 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바로 시간에 대한 투자와 그 꾸준한 지속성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항상 반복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알려주는 것 같고요. 올해의 조정장도 마찬가지죠. 타이밍 투자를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들에 대해서 그 심리 상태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역사가 이미 증명을 해줬고 우리의 불편한 마음과는 항상 반대로 투자를 진행해야지만 언제나 좋은 투자의 성과를 나중에 얻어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투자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고요. 좋은 투자 분야는 정말 요즘에 너무나도 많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본인의 투자 성향과 투자의 취향을 잘 파악하시고 몇 개의 좋은 투자 종목들로 꾸준하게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value가 너무 높아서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은 사실 언제든지 트리거가 발생하게 되면 시장이 크게 급락할 가능성이 큰 것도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value가 높은 건 팩트인 상황이고 지속적으로 시장의 하락을 부르는 리스크 요인들은 꾸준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 하나 걸리기만 하면 시장은 또 갑자기 크게 하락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를 완전하게 멈추지는 말고 여유 현금의 비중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당분간은 투자를 진행해도 괜찮다는 건데요. 언제나 고value 상태에서는 하락이 갑작스럽게 발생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타이밍 투자를 하려는 생각만 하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뒤늦게 후회를 하는 경우가 항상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코로나 때도 그렇고 인플레이션 때도 그랬고 올해 상반기에도 마찬가지였고 그때는 항상 고점이었겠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그저 거쳐온 하나의 저점에 불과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한두 번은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실수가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면 그건 실수가 아닌 게 되겠죠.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자신의 투자 습관을 한번 잘 돌아보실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 존경받는 투자의 대가들이 항상 개인 투자자들에게 적립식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했는지 언제나 마음속으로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건전하게 투자를 해서 아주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항상 영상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노후는 우리 스스로가 잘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항상 불필요한 소비도 줄이고 꾸준하게 좋은 자산을 모아갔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개인연금도 모르고 투자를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위기의식을 느껴서 공부도 해보고 확실한 기준도 잡고 그렇게 노후 준비를 잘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이번에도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